안녕하세요. 저희 아이디어는 커피 자판기의 도어를 좀 더 편리하게 안전하게 바꾸는 것입니다. 아마 한 번씩은 커피 자판기를 이용하면서 도어의 위치와 여닫이문 형식에 대해 불만을 가져본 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자판기에서 뜨거운 커피가 나오는 도중 컵을 잡다가 손을 데일 뻔한 경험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커피 자판기를 이용할 때 도어는 자판기 중간 오른쪽에 설치하고 여닫이 문 형식이 아닌 가운데에 손을 넣으면 문이 뒤로 밀리는 형태로 커피가 다 나오기 전에는 도어가 열리지 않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총 천오백억 원의 자판기 시장에 자판기의 안전기준이 적용되어 자판기 업체들이 필수적으로 도어 락 시스템을 이용해야 한다면 그 규모는 엄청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 부분은 실력 있는 기술자가 개발 중이며 저희에게 이천만 원을 투자해 주시면 지분의 삼십 퍼센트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